여기 화이팅이 너무 많아.
자, 여러분. 지난주 체육관 연습 다시 하신 대로 옵션이 있어요.
왜 이렇게 많아, 뭐가?
마지막이에요. 1라운드 옵션은 존댓말 안 쓰기입니다.
복잡하네.
어?
지금 나 좋아해.
아, 반말, 반말.
이름으로 불러요, 이름.
그렇지. 야, 영경아.
아, 재성아.
야, 재성아.
야,
됐다, 됐다.
존댓말 안 쓰기. 존댓말 안 쓰기.
아, 좋아요.
친구야, 친구.
친구, 친구야.
자, 야자예요, 야자.
잘해, 잘해. 자, 지영이, 소영이 잘해.
야, 똑바로 해라.
야, 재성아. 너나 정신 차려, 너나. 재성아, 정신 차려. 재성아, 화이팅!
야.
유재석! 유재석! 화이팅!
애들 신났네.
야, 영경아, 조용히! 김연경! 야, 영경아, 조용히! 김연경, 너 조용히!
이거 뭐야? 애들 장난 아니네. 아, 씨.
자, 존댓말 하거나 야자를 안 지키면 바로 1점 감점입니다.
알았어, 알았어.
영경이 서브, 영경아 서브.
때려봐요.
뭐라 그러면 말을 해.
눈으로 자빠져요.
조용하라 그래. 야, 저기 얘기해. 꺽다리 너 조용하라고.
꺽다리.
꺽다리 너 조용해. 해, 빨리. 저 영경 꺽다리 너 조용해. 오케이, 오케이.
우리 팀 화이팅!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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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자, 시작한다. 자, 자.
받아!
오케이, go! 오케이. 오케이.
야, 이씨, 어디다 올려?
좋아, 잘한다.
넘겨, 넘겨.
좋아, 잘한다.
넘겨, 넘겨. 헤딩, 헤딩, 헤딩.
머리.
왜?
1대 0.
왜? 안 닿았어? 머리 안 닿구나.
닿았어!
머리 닿았어, 안 닿구나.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야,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아, 나 닿다니까.
닿대,
안 닿았어, 안 닿았어.
야, 야, 야,
안 닿았어.
그래.
지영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닿았어.
안 닿았다니까.
닿다니까.
야, 안 닿았다니까. 안 닿았다고 너.
닿다니까.
안 닿았다니까.
야, 소리도 났어, 소리도 났어.
나 닿다니까 진짜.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닿았어야 돼.
아니, 왜 그래?
닿았어.
안 닿았다고.
안 닿아야 이기는 거야. 안 닿아야 이기는 거야.
되는 거야?
안 닿아야 이기는데.
아, 닿다. 아니, 비디오 판독해. 이거 비디오 판독.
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좋아, 잘한다. 잘한다. 머리. 아니, 다 뜨는데 애가.
진짜 닿았어.
나 닿다니까.
혜선이가 서브하고 너 앞으로 가. 내가 원바운드 하고 치는 거죠.
바로 와, 바로 와. 오케이.
야.
오케이.
혜선아.
야.
오케이. 혜선아. 혜선아. 화이팅, 화이팅.
아니, 화이팅이야.
하나, 둘, 셋.
아니, 야.
아니, 야.
야, 옆치기 너.
잘 못하고 화이팅 하자니.